안녕하십니까. 영남 소식입니다. 대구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 구 일 미국 환경자원협회가 주관한 국제숙련도 평가에 참가해 팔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세계 최고 수준의 분석 능력을 입증했습니다. 미국 환경자원협회는 세계적인 국제숙련도 시험 운영기관으로 매년 국제공인평가 프로그램을 통해 분석 결과의 정확성과 신뢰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. 이에 대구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이천십육 년부터 팔 년 동안 먹는 물, 수질, 토양의 총 쉰 개 항목에서 최고 등급인 만족 판정을 받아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며 분석 능력의 우수성을 재차 확인했습니다. 고복실 대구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장은 이번 국제숙련도 평가를 통해 우리 기관의 분석 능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고 말했습니다.